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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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가위바위보 영이 영 야미 야미 보.
다 주먹. 방구, 방구, 방구.
너가 먼저 해.
음.
왜 너가 졌잖아.
이번에 진짜 마지막 한 번으로 결정하는 거야?
응.
이번에 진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Rock, scissors, paper, shoot.
가위, 가위,
아니야.
장난치면 이제 먼저 하기.
Scissors, paper, shoot.
마지막.
자, 은솔아 일로 와.
됐어, 은솔이.
음.
약속은 지켜야 돼.
오빠.
은솔아 빨리 와.
얼른 가.
음, 음, 음.
이거 뭐야 이거?
오, 오.
빨리 꺼.